시리우스, 물 맛있어. 음, 맛있다. 더 먹어. 어찌 잘 먹네. 시리우스 한강물 먹어요? 많이 먹네. 둥둥이 목걸이 푹 담가서 먹네. 시리우스, 아이고 귀여워. 둥둥이, 아이고 이뻐. 콧구멍 벌렁벌렁 하는 거예요? 아이고 좋아. 시리우스 물 또 먹어. 또 먹어. 너무 섹시하게 앉아있네. 시리우스, 아이고 이뻐. 둥둥이 앙해줘. 어, 일어나는 거예요? 이제 밥 먹으러 오는 거예요? 시리우스, 둥둥이, 시리우스. 둥둥이, 얼굴 안 보여. 밥그릇 파먹는 거예요? 목걸이만 밥그릇에 담갔다가 물그릇에 담갔다가 그러네. 천천히 먹어, 시리우스. 둥둥이, 앉아서 먹어요. 응? 시리우스. 어이구, 허리가 야인 것 같이 보인다, 야. 착시현상. <laughs> 이렇게 놀래. <laughs> 둥둥이.